Max speed를 이용한 레슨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셋업을 잡은 상태에서 왼발을 같이 모아주고 이 상태에서 상체를 먼저 휘두르는 게 아니라 모았던 왼발이 먼저 왼쪽으로 들어가면서 어드레스 때보다 한 보폭 더 가주시는 거예요. 백스윙 때 모아줬다가 왼발이 튀어나가면서 원, 투에 스윙을 해주는 겁니다. 응용해서 임팩트 타이밍을 잡아주면 정말 비거리가 엄청나게 늘어날 겁니다. 이거를 풀스윙을 하지 마시고 모았다가 딛고 짧게 임팩트에서 정지하는 느낌으로 했을 때 이걸 최대한 쭉 뻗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게까지 연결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풀스윙을 안 해도 비거리가 훨씬 더 늘어날 거예요. Max speed가 확 뻗어지는 느낌처럼 임팩트 타이밍 잡아서 쫙 멈춰주는 이런 느낌으로 치는 거죠.